그 정글 속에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행군하고 있는 거예요.
음.
이거는 정말 살아남으면 기적이에요, 진짜.
그렇네요.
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생존이 곧 승리인 싸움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음.
생존하면 대통령 되는 거예요.
못하면요?
그러니까 죽이려고 그러는 거죠. 윤석열, 한동훈은 이재명을 죽이려고 혈안이 돼서 몇 년 동안 해왔는데 진짜 이재명을 정치적으로 죽이는데 성공하잖아요.
네.
그럼 지가 죽어요. 그다음에 완전히.
어.
그 왜 그러냐 하면 윤석열을 어느 정도 용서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이재명밖에 없어.
그렇죠.
음.
자기가 피해자이기 때문에.
예.
음.
근데 이 피해자가 사망해 버리잖아요.
정치적 사망.
정치적으로.
네.
음.
그러면 용서해 줄 주체가 없어져요.
아.
그러면 그 유가족들이 용서하지 않아.
복수만 남는 거지.
아.
당사자는 용서할 수 있어.
음.
더 훌륭해지기 위해서.
음.
그러나 그 사람이 정치적으로 사망해 버리고 나면 그를 지지했던 사람들은 절대로 그 살인자를 용서 안 해요.
아, 그렇겠다.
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정치검찰을 시켜가지고 실제로 이재명을 정치적으로 죽이는데 성공하잖아요.
음.
그러면 윤석열은 골로 가는 거예요. 그다음에.
음.
그 어떤 형식으로든 정상적으로 임기를 마친 뒤든 아니면 그 전에 무슨 사단이 나든 그건 용서를 받을 수 없는 거예요.
네.
그거는.
아.
진짜 죽는 거예요.
오, 신기하다.
분명하게 얘기하는데요.
어.
이재명 대표가 법정에서 살아남아서 적어도 최소한 다음 대통령 선거가 언제 있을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안 죽고 대통령이 되면 그러면 윤석열은 다소간에 숨 쉴 수 있는 환경이 생길 수도 있어요.
음.
그러나 그게 거꾸로 돼서 대선 전에 이재명 대표가 정치적으로 살해당한다.
네.
네.
음.
그러면 윤석열에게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포함해서 그 패거리들에게는 용서받을 기회가 없어요.
음.
그러니까 뭐 이재명 대표가 안 죽는다고 해서 자기들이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살 가능성은 있어요.
네. 아.
이재명 대표가 정치적으로 법정에서 살해당하는 사태가 생기면 그건 아예 가능성이 없어요.
<laughs> 어.
그다음에는 진짜 중요한 문제는 저 정치검사들과 저 정치검사들을 시켜서 칼질하고 있는 윤석열과 등등을 어떻게 할 것인가.
음.
그 문제예요.
어.
한 대로 그대로 해주자는 주장이 있죠.
그렇죠.
음.
그러니까 정권을 바꾸고 나서 윤석열이 지금까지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게 한 것을 그대로 해주자. 조국에게 한 것 모든 거를 인생을 탈탈 털어서 수십 건을 기소하자.
음. 음.
이 주장이 있을 수 있죠. 그러려면 검찰개혁을 그 전에 하면 안 돼요.
어, 검찰이 해야
아.
예, 지금처럼 쥐고 있어야 돼요.
되니까 그것을.
그래서 정권 바꾸고 나서 그 일을 할 검찰총장을 지명하고 그 밑에 그 검찰총장이 인사권을 발동해서 칼질 잘하는 사람을 전국에서 불러 모으고 그렇게 해서 그냥 찌르기만 하고 비틀지는 마라 이런 정도가 아니고 찔러서 비틀어라.
와.
이렇게 오다를 줘서 지금 한 그대로 돌려주는 방법. 아, 그건 나중 문제고 일단 복수심이 충만하잖아요.
와.
그러면 그게 하게 돼 있어요.
네.
와.
네.
그럼 두 번째 대안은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전에 검찰개혁을 완료하자.
또 윤석열 나타나는.
그래서 기소권과 수사권을 완전 분리해 놓게 되면 혹시라도 경찰을 시켜서 야 수사해 하더라도 검찰에서 우리는 기소 못해 이러면 그걸 어떻게 할 방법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그렇게 되면 그러면 윤석열이 행복하게 산다는 말이야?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. 왜냐하면 지금 정치검찰은 없는 걸 만들어서 공격하잖아요.
네.
근데 이미 드러나서 범죄의 혐의가 다 드러나서 문제가 된 것들은 누구도 봐줄 수가 없어요. 이제 그 전까지 하는 거고 지금처럼 검찰의 칼을 마음대로 정권이 쓸 수 있는 제도를 그냥 유지를 하게 되면 이걸 가동해서 복수를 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면 이게 대한민국이 이제 첫 번째 방안은 끝도 없는 그 수렁 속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후자로 가면 분이 덜 풀리겠지.
아, 그러니까요. 예. 또. 아, 그럴 수는 있겠죠.
그 둘 중에 어느 걸 하느냐는 이재명 대표가 정치적으로 살해당하면 법정에서 그러면 1번만 남아요.
음.
네.
음.
다른 방법이 없어요. 그때는.
그렇겠죠.
그거는 대중적으로 분노가 솟구치고 그 욕구가 터져나오기 시작하면 어떤 정치인도 그 앞에서 화해를 설득하기 어렵고 무서운 거거든요.
어.
그러니까 저는 사실 역사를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으면 누구도 기획하지 않았고 원하지 않았던 사태들이 왕왕 생기고 그
아,
네.
사회가 아주 아주 그냥 구렁텅이로 그 굴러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고 원튼 원치 않던 어떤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
빠져들어요.
네.
그럼 판사들이 이런 문제를 고려하면서 우리나라 민주공화국이고 우리 역사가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나의 판결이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고 그런 문제들을 고민하면서 이 사건이 어떻게 왜 기소가 되었고 기소가 된 정치적 동기가 무엇이며 이런 것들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
음.
그렇죠.
고려해서 판단을 하는 것 같으면
네.
네.
아이 우리 사법부를 믿어야지. 그때는 그런 원칙이 지켜주는 사법부라는 것이 존재한다고 우리가 가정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제가 이번 글에도 썼지만 3,200여 명의 왕과 법정에서는 왕처럼 행동하는 판사들만 존재해요. 사법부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.
네.
현실적으로는. 이 조건에서 어떤 판사 하나가 마음 먹고 혹은 대부분의 소부 하나에 있는 어떤 며칠서 만장일치로 유죄를 줘버렸다. 그런 사태가 생길 수 있는 거죠.
음.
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또 한동훈 대표가 들으면 또 뭐 사법부를 겁박한다고 하는데 누구도 판사들을 겁박하지 못해.
어. 겁박한다.
판사들은 전혀 겁먹지 않아요.
음.
요새 이제 하도 뉴스들이 어지러우니까 자기 전에 씻을 때 항상 귀를 씻어요. 오늘 들은 이 더러운 얘기들을. 그리고 이제 공론의 장이 완전히 다 무너져 가지고요.
<laughs> 아.
텔레비전이나 라디오나 이런 데에 뭐 이게 진보 보수 패널들 나와서 떠들잖아요. 얘기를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여전히 국민의힘 쪽 패널들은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 대한 혐오감을 조장하는 것으로 토론에 임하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범죄자로 단정하고 그 조건 그걸 전제로 해서 논의를 하고 그건을 서슴지 않아요.
네.
무슨 직업이 변호사든 무슨 평론가든 무슨 소장이든 할 거 없이.
네.
왜 대부분이 왜 그렇게 하냐 하면 빨리 여사님 저 좀 봐주세요. 그래갖고 자리 받아간 사람이 너무 많아. 그러니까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공론의 장을 완전 파괴했어요. 비평을 하는데 시청자들, 청취자들이 들으라고 비평하는 게 아니고 권력자가 들으라고 비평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.
맞아.
그래서 너무 더러운 얘기를 많이 듣기 때문에 잘 때 정말 귓바퀴까지 매매 씻고 잡니다, 제가.
맞아. 아, 진짜 맞는 것 같아.
그런 상황이고 상당히 지금 한국 사회의 미래가 어두워요. 지금 저는 지금 좀 앞이 잘 안 보인다, 이게.